안녕하세요. 행복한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칠십구 회차 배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네이션스 남자 배구입니다. 슬로베니아 대 이탈리아. 어, 일팔구 일육오 배당을 받았어요. 일칠육 배당이기 때문에 어, 일 점 오 풀엔 슬로베니아 쪽으로 갖고 갈 어, 가능성 굉장히 높겠고, 어, 백팔십삼 점 오 어, 기준점을 받았기 때문에 언오바는 언더 쪽으로 보여집니다. 저는 슬로베니아의 승리 어, 삼 대 일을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사 번 엔피비 요미우리 대 요코하마, 요코하마 일칠칠 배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칠칠에 일삼공 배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언오바 구간대 봤을 때는 오바로 예상을 해볼게요. 다음 경기 칠 번 엔피비 주니치 대 히로시마, 마찬가지로 어, 홈 일칠칠도 같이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일사공 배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언오바는 언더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한신 대 야쿠르트 경기입니다. 일칠이에 일팔공. 어, 일칠이 배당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배당으로 보여지죠. 어, 핸승까지 보도록 할게요. 언오바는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라쿠텐 대 소뱅 경기입니다. 이 일오칠 배당 어, 굉장히 안 들어오는 배당이죠. 그래서 라쿠텐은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버 봤을 때 일오칠, 일육칠, 일팔육 언더 경기로 예상을 해볼게요. 사 대 일 뭐 이렇게. 어, 두산 대 키움 경기입니다. 어, 일오칠 배당 여기서도 나오는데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키움의 승리 일사육 풀엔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언오버 봤을 때는 언더를 예상을 해볼게요. 다음 경기 어, L, 롯데 대 엘지 경기인데 일사일 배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일칠공 핸승까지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일칠사, 일칠팔 배당인데 여기 일삼오 배당이라서 일칠팔을 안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 이 일삼오 배당이 안 들어오는 걸로 보면은 어, 이오삼 배당 이렇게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엔씨의 승, 핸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바가 예상이 됩니다. 다음 경기 케이티 대 기아 경기입니다. 어, 일오이, 일오삼 배당을 받았는데 일오이에 이공구 승의 핸승 보도록 할게요. 케이티의 핸승, 언오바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다음 경기 한화 대 에스에스지, 어, 일구구에 일오팔, 보통 이제 일구구 배당이 많이 들어오는 편인데 어, 홈 일구구보다는 원정 일구구가 좀 많이 들어오죠. 그래서 일오팔, 일육팔이라서 이 경기는 한화, 어, 예, 한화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 역배, 어, 오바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삼십일 번 제이리그 니가타 대 비셀고베 경기입니다. 삼사오, 삼삼오에 일칠팔 배당을 받았어요. 일칠팔이고 일칠칠이니까 어, 이렇게 삼각형을 그려서 이렇게 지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삼오, 삼사오니까 일칠칠 오바 배당으로 보여지니까 저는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오바 이 대 일. 어, 일칠구, 일칠삼은 오바가 굉장히 잘 들어오죠. 그래서 오바는 좀 편하게 갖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주대 대구 경기입니다. 삼십사 번 K리그 원 어, 이공일 배당을 받았는데 어, 구간대로는 이구오하고 삼구오 배당을 받았어요. 그래서 여기 일오구 배당이 있기 때문에 승의 핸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바는 언더 보도록 할게요. 이 대 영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제주의 승리, 핸승, 언더. 다음 경기 삼십칠 번 K리그 원 강원대 광주 경기입니다. 어, 일오사 배당을 받았을 때는 승의 핸승 배당이 잘 뜨는 배당이죠. 그래서 근데 기본 배당에서 좀 삼 배당, 삼 배당을 줬기 때문에 여기 삼 배당일 때는 여기 일사사가 맞는데 일오사라서 어, 요거는 조금 무승부는 안 맞는 배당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일오일에 이일일 오바 배당으로 보여지는데 어, 일, 일오일, 일오사보다 낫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언더 영 대 일이거나 아, 영 대 이거나 어, 이 대 영이거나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저는 요거 사사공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공. 어, 이십일 법칙은 안 맞는데 어, 기본 배당에서는 안 맞는데 핸디 배당에서는 어, 사사공 음, 핸디백 광주의 승리가 예상이 됩니다. 다음 경기 사십 번 네이션스 남자 배구 일본 대 네덜란드. 어, 여전히 일칠육 배당이죠. 일칠육 배당인데 어, 백팔십이 점 오 기준점을 줬다라는 건 사 셋 기준이고 어, 일 대 삼 정도, 삼 대 일 정도가 예상이 되죠. 근데 어, 일육공에 일구육, 일구육 프렌 쪽으로 보여집니다. 프렌 쪽으로 보여지고 어, 삼 대 이 또는 이 대 삼 이렇게 예상이 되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거는 오바가 좋다라는 거죠. 그렇게 오바를 예상을 해볼게요. 다음 경기 디트로이트 대 토론토 경기. 이거는 일구칠에 일오구인데 핸디 일오구는 잘 들어오는데 기본 배당 일오구는 굉장히 좀 안 들어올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경, 이런 경우에는 저는 역배, 역배를 보는데 홈일 때, 홈일 때 일오구를 역배를 보는데 이거는 원정이 일오구예요. 그래서 이것, 어, 저는 토론토의 승리 아예 핸승까지 보도록 할게요. 일오구에 일구칠 핸승까지 보도록 하고 일오구, 일오구 둘 다, 어, 일 점 오 구간대인데 일육팔 그렇기 때문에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바.
다음 경기 일칠이에 일팔공 애틀란타 일삼오 배당을 받았는데 어, 요거는 일칠이 일칠이 배당은 들어오는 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슨까지 보도록 할게요. 언오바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다음 경기 마이애미 대 필라델피아. 마이애미 역배죠. 프렌 언오바는 일칠육 배당이기 때문에 언오바는 패스하는 게 좋겠습니다. 기본 배당에서의 역배거나 어, 핸디 배당에서의 역배, 양반 가실 분들은 이렇게 가야 되지 뭐 일반승이라든지 핸디승 프렌이라든지 이렇게는 추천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이애미 승리 프렌 오바를 예상을 해볼게요. 다음 경기 워싱턴 대 텍사스 경기. 텍사스 어, 백오십 원정 백오십 영으로 끝나는 건 저는 믿지 않죠. 그래서 어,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어, 언오버 봤을 때는 일팔이 일칠공 오바 배당이죠. 오바. 일반승 프렌 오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뉴욕 양키스 대 시카고 컵스 일오칠에 이 배당인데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핸슨까지 보도록 할게요. 언오바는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크리블랜드 대 캔자스시티 일사공이라서 원래 이삼칠을 보는 게 맞는데 여기 공공으로 끝자리를 맞춰줬기 때문에 어, 크리블랜드 승에 핸슨까지 보여지고요. 언오버 봤을 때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다음 경기 보스턴 대 오클랜드 일삼팔에 이사삼, 일팔육에 일육칠 배당인데 이 경기는 어, 일육칠 언오버로만 좀 접근하는 게 조, 좋아 보이죠? 일칠이 언더 보도록 할게요. 언더. 다음 경기 휴스턴 대 시애틀 경기 어, 일칠이에 일팔공 어, 위에 있는 내용이죠. 근데 이제 또 일칠육 배당을 받았는데 일삼사에 이오육까지는 좀 힘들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어, 역배 또는 이오육인데 일칠이, 일삼사에 이오육, 일삼사. 네, 이 경기는 휴스턴의 핸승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 경기 미네소타 대 볼티모어. 이 경기는 승의 핸승, 언오바는 오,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시카고 화이트 역배 봐야 되겠죠. 일사팔. 어, 일사팔 배당인데 이거 역배가 아니고 일반 세인트루이스 승, 승은 일칠이 이렇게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프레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언오바는 오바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밀워키 대 신시내티 일육오에 일팔구 배당을 받았는데 여기 구십구 배당을 받았기 때문에 저는 역배 프렌 어, 언오바도 오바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애리조나 대 피츠버그 이이구 대 일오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도 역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언오바는 오바. 일칠구 일칠삼은 되도록이면 다 오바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경기 샌디에이고 홈 일육구인데 어, 이사구까지 같이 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역배 안 보고 일반승에 어, 핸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바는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팔십팔 번 엘에이 다저스 대 엘에이 에인절스 어, 마찬가지로 일반승의 핸승 보도록 할게요. 어, 일팔육, 일육칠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샌프란시스코 대 콜로라도 이공사 일오오 배당까지 받았고 어, 승의 핸승 어, 커플수죠 이거는. 네. 언오버 봤을 땐 오바로 보여지는데 쌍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 언더로 볼게요. 나머지는 아직 배당이 안 떴고요. 백십일 번 A매치 여자 축구입니다. 대한민국 대 아이티와 하는데 일단은 일, 이, 삼 배당 요거는 어, 빼버리고 일칠육에 삼팔공 삼일오, 일육오에 일팔구 일단 오바 배당으로 보여지고 어, 대한민국의 승의 핸승 오바로 예상이 됩니다. 사 대 일 정도를 예상을 해볼게요. 다음 경기 백십칠 번 나고야 대 요코하마 경기 이사오에 삼사오 배당 어, 일, 어, 사 배당 사 배당 일사팔 배당인데 이 일사팔 배당 들어오는 배당으로 봐야 되겠죠. 이일구에 일사칠 오바 배당으로 봐야 되니까 이 대 이 무승부보다는 요코하마의 승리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음 경기 포항 대 울산 경기입니다. 사 배당에 삼구오 일사오라서 일사오 배당은 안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그러면 반대값 사팔오 배당까지 봐, 봐야 될 것으로 보여지죠. 이십칠 배당인데 좀 애매한 배당이에요. 어, 일 점 칠. 네, 이 경기는 사팔오까지는 힘들고 어, 햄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산의 승리 햄무. 어, 이게 무하고 지금 햄무하고 양방이에요. 그래서 무와 이거 일의, 일의 갭차가 있고 어, 칠, 구 여기는 삼의 갭차가 있어요. 무승부에 가장 가까운 배당이 되겠습니다. 무승부. 무승부에 가장 가까운 배당이 되겠고 어, 삼구오에 일사오기 때문에 이 일사오 배당 내려오는 일정배기 때문에 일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네요. 네, 무승부 보도록 할게요. 무승부 풀엔에 언더 일 대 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일.
다음 경기 충북 청주 대 안양 경기입니다. 사오공에 삼사오, 일오칠, 일오칠 배당, 어, 사고 배당이죠. 그렇기 때문에 무승부, 어, 프렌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언더겠고요. 일 대 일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일, 일오칠 배당이면은, 어, 삼삼공 햄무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 배당인데 들어오게 되면은 햄무, 햄무 또는 이제 무승부 이렇게 보여지죠. 그래서 핸승 이팔공까지는 좀 안 맞는다라고 보여집니다. 다음 경기 천안 대 어, 서울 이랜드 경기입니다. 어, 일칠오 배당이기 때문에 원정 일칠오는 들어올 수 있는 배당이죠. 삼이오, 어, 일칠오, 일칠팔이니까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되겠고요. 어, 삼삼오, 삼이오, 삼삼오, 삼사오 이렇게 십씩 맞춰줬어요. 그래서 그보다 작은 거 영 대 이를 예상을 해볼게요. 서울 이랜드의 승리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원래 일, 일 점 칠 구간에는 승앤승이 삼일오가 맞아요. 네, 배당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백오십 번 제이리그 히로시마 대 가시마 경기 일구일 삼공오 삼삼오 배당 받았는데 무승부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무승부 핸디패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일 점 구일이니까 어, 일구일 오바 보도록 할게요. 오바 가시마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바 일 대 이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이거는 일단은 언더 경기죠. 일육팔 배당에 어, 햄무 배당이 삼사공인데 삼삼공까지는 맞을 것 같아요. 삼삼공. 일단은 일 대 영이냐 아니면 일 대 일이냐인데 일육팔, 삼삼공, 삼사공 이렇게 맞춰줬고 여기 쌍수가 있기 때문에 무승부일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무승부 핸디패 언더 일 대 일 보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가시와 대 쇼난 경기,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되겠고요. 이공삼에 삼일공 삼 배당, 삼일공, 삼일, 사일공에 삼일공 이렇게 주면은, 어, 무승부 쪽으로 봐야 되겠죠. 어, 역배, 삼 배당 이렇게 십의 갭차가 있는데 무배당이 영이고 햄무배당이 오일 때 역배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일단은 무패 사이드로 보여지고 안, 안전하게는 핸디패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삼 배당 사일공, 사일공의 삼 배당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이 경기는 무승부 보도록 할게요. 무승부 일 대 일 핸디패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가와사키 대 요코하마 일삼공에 사이오 육구공 배당을 받았는데 이팔공에 삼사오 일구구, 일구구 배당을 받았고 사이오, 사이오에 이팔공 여기는 오로 끝나야 되죠. 이팔오가 돼야 되는데 어, 사삼오 아니니까 일단은 이 경기는 무승부는 좀 지워버리도록 할게요. 어, 무승부 무승부는 제외하고 예, 핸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승, 핸승의 오바 삼 대 일 보도록 할게요. 삼 대 일. 다음 경기 감바 오사카 대 교토 경기입니다. 어, 핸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승의 핸승, 언오바는 오바. 다음 경기 후쿠오카 대 삿포로 경기 일오일 배당에 삼팔오 사사공. 어, 일단은 삿포로의 승리는 없어 보이고요. 무승부 삼일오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이오인데 삼일오. 예. 무승부 풀엔의 언더 일 대 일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수원에프씨 대 인천 경기입니다. 이팔오에 삼이오 이공사. 이공사 배당인데 어, 일단 위에서 기본 배당은 이게 안 맞고요. 그럼 이 일오칠 배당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팔오 배당 역배까지는 어, 역배도 나올 수 있는 배당인데 일단은 오바 배당으로 보여지니까 수원에프씨 역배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역배, 역배, 언오바, 언오바 다시 볼게요. 언더로 정정하겠습니다. 언더. 어, 무승부 볼게요. 무승부 일 대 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일. 다음 경기 어, 사간도스 이칠오 삼칠오 이렇게 배당을 줘, 주어졌죠. 이칠오 삼칠오. 그래서 이 경기는 이칠오 배당을 보도록 할게요. 이칠오 풀엔 언오바 봤을 때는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 일 보도록 할게요. 사간도스의 승리. 다음 경기 전북 대 서울 경기입니다. 일구삼에 삼일오 삼이공 배당을 받았고 일육사 배당 일단은 일육사 일구공 언더 경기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무승, 무승부냐 아니면은 햄무냐로 볼 수 있는데 햄무 배당 일 점 구삼에 삼사공대가 맞죠? 그러니까 일단은 햄무 쪽은 좀 안 맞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일구삼에 삼팔공 승현승 배당은 맞아요. 그래서 언더라서 이 대 영이냐 또는 삼일오 무승부로 보고 일 대 일이냐 볼 수가 있겠는데 일육사하고는 일의 갭차가 있어요. 무승부하고. 그래서 무하고 가장 가까운 배당이 되겠습니다. 무승부 핸디패 언더 일 대 일 보도록 할게요. 나머지는 배당이 안 떴고요. 자, 이백십육 번 북중미 골드컵 경기입니다. 일오칠에 삼삼공에 사팔공, 어, 이팔오에 삼이오, 이공사 배당을 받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카타르 역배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역배 풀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대 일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이백이십오 번 엠엘에스 샬럿 대 신시내티 경기 이공사에 삼삼공, 이팔공 배당이 있는데 똑같은 배당이 저기 위에서 저는 이제 이공사를 선택을 했었죠. 그래서 이공사 배당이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어, 햄무, 햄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햄무에 오바 보도록 할게요. 이 대 일.
다음 경기 콜럼버스 대 뉴욕시티 삼삼오 대 삼사, 삼사오 대 삼오오 배당인데 어, 일 점 육 구간대 승앤승 배당은 일단 맞죠. 언오버 봤을 때는 일단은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되겠고요. 어, 언더 언더니까 오버 배당으로 보도록 할게요. 무승부는 지워버리, 이 대 이 무승부는 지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배당이 영이고 햇무배당이 오일 때 삼팔공 역배 배당은 너무 높게 책정돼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어, 햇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 일. 다음 경기 디씨 유나이티드 대 인터 마이애미 일사이에 삼구공에 오삼공 배당을 받았는데 어, 승의 핸승 봐야 되겠죠. 일구구 일오팔 오바 삼 대 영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몽레알 대 애틀랜타 이공구에 삼사공 이육오 배당 무승부 봐야 되겠죠. 삼사공 무승부 핸디패 언더 일 대 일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이백삼십칠 번 엠엘에스 뉴욕 레드불스 대 뉴 잉글랜드 일칠사에 삼이오 삼칠오 배당을 받았고요. 삼이오 삼칠오니까 삼사, 어, 일팔일, 삼이오, 삼이오. 어, 삼이오는 다 지워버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햇무 배당이냐 아니면 역배냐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삼삼오에 일팔일이라서 어, 저는 뉴잉글랜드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언오버 봤을 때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토론토 대 세인트루이스 이사오 배당에 삼삼공 이팔, 어, 사 배당 사 배당 일 점 사사 일사사를 받았어요. 그래서 어, 이사오 배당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겠고요. 어, 언오버 봤을 때는 오버 배당 이 대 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시카고 대 내슈빌 경기 이일일에 삼이공에 이칠오 역배 봐야 되겠죠. 역배 풀앤 언더 일, 영 대 일이나 영 대 이 이렇게 예상을 해볼게요. 다음 경기 휴스턴 대 캔자스시티 어, 일육, 삼육오에 삼칠오 일육사 배당인데 어, 삼공오 여기하고는 삼십에 겹차고 내려 여기는 이제 일구일 배당인데 햇무 배당은 일단 안 맞아요. 여기 삼육오 삼칠오라서 순서도 바뀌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캔자스시티 역배 풀앤 오버 보도록 할게요. 일 대 이. 다음 경기 미네소타 대 오스틴 경기입니다. 삼오오 삼육오 어, 일칠이 일팔삼 배당을 받았는데 어, 이 경기 언더 경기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오오 무승부 보도록 할게요. 무승부 일 대 일 풀앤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이백오십팔 번 콜로라도 대 댈러스 일구오에 삼공오 삼이오. 일단 오 배당이에요. 오 배당은 홈일 때 오는 잘 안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삼십이 더 작은 댈러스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풀앤 언오버 봤을 때는 오버 보도록 할게요. 댈러스 승리 풀앤 오버 일 대 이.
다음 경기 솔트레이크 대 올랜드 역배 보겠습니다. 일팔구 배당이고 쌍수를 받았기 때문에 어, 일팔구에 삼오, 어, 일팔구에 삼오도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어, 좀 애매하긴 하네요. 일단은 이 경기는 오바 솔트레이크 승으로 정정할게요. 핸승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대 영. 다음 경기 북중미 골드컵 멕시코 대 코스타리카 사사오에 삼사오 이렇게 사사오, 삼사오가 주어졌는데 이구공 배당이 안 들어오는 배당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멕시코 일반승, 핸승 오바 삼 대 일 정도를 예상을 해볼게요. 다음 경기 <clears throat> 엘에이 갤럭시 대 필라델피아 핸디 배당 보면 사육오, 사일공, 일사오 배당을 받았기 때문에 어, 일사오에 이사오 이렇게 같이 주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역배 언더 이 대 영 엘에이 갤럭시의 승리를 예상을 해볼게요. 다음 경기 로스앤젤레스 대 산호세 일 점 오를 더하면 사일오, 사일오, 사이오니까 안되고 햄무 배당 삼오, 일사칠 오바 배당으로 보, 보여지고요. 일반승의 햄무 오바 보도록 할게요. 이 대 일. 다음 경기 삼육오, 삼육오, 일육육 배당을 받았기 때문에 삼일오, 어, 삼일오, 사, 삼이오 배당하고는 갭 차이가 있죠. 그래서 일반승의 핸승 보도록 할게요. 어, 핸승 또는 역배인데 이건 뭐 선택의 차이겠죠. 저는 밴쿠버 핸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구는 배당이 안 떴고요. 삼백이십일 번 케이리그 투 성남대 김포 경기입니다. 이로 배당, 어, 어, 이게 들어오기 힘든 배당이죠. 홈 이로는 잘 안 들어온다라고 봐야 되겠고, 이구오, 어, 일사구, 일오이. 일단 무배당이 삼 배당 미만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주의하셔야 되는데, 삼육오에 일사구 일단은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되겠고요. 어, 사육공, 삼육오에 일오이 무승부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김포의 승리 풀앤 언더 영 대 일 이렇게 예상을 해볼게요. 다음 경기 삼백이십사 번 케이리그 투 경남대 안산 경기입니다. 저는 이 일오팔은 믿지를 않죠. 일오팔 배당은 저는 잘 베팅하지 않는 편입니다. 그래서, 어, 무승부 또는 역배, 안전하게는 풀앤 이렇게 예상을 하-, 해보겠고요. 일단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어, 일 점 육, 어, 삼오공은 너무 높게 책정됐고 이칠공은 안 맞고요. 음, 무승부 역배, 역배, 역배 볼게요. 역배. 네. 안산의 역배, 풀앤, 언오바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어, 일구일 배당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일구일에 삼이오, 삼일오 배당을 줘, 주어졌는데 이거 일육오 배당은 들어오는 배당으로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 일 점 오를 더하면은 삼일오가 맞고 더하기, 아, 곱하기 이를 하면 삼삼공인데 삼이오니까 어, 수원 작은 걸로 보도록 할게요. 역배, 풀앤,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이. 네, 그리고 나머지는 배당이 안 떴기 때문에 네, 축구만 보도록 할게요. 삼백칠십팔 번 과테말라 대 자메이카. 어, 이 일오팔 배당은 저는 홈이건 원정이건 다 믿지를 않, 않죠. 그래서 이 일오팔도 저는 어, 잘 신뢰가 가지 않습니다. 굳이 들어온다면은 햄무일 가능성이 높겠고요. 언오버 봤을 때는 어, 오바, 오바로, 오바로 보여지긴 하는데 오바로 보기는 힘들 것 같아요. 저는 삼이공에 사팔공, 어, 일오팔 애매하네요. 네, 근데 요거는 들어올 것 같아요. 네, 영 대 일 정도 예상을 해볼게요. 다음 경기 미국 대 캐나다 일오육에 삼사오, 사육공 배당을 받았고요. 어, 이공오, 삼사오, 삼삼오기 때문에 십의 갭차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승의 햄모 언더 보도록 할게요. 일 대 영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영. 네. 이렇게까지만 어, 보고 나머지 이제 물분은 그날그날 따라서 쇼츠로 이렇게 배당 뜨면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